주신 바로 릭작 가겠습니다. 예, 고뇌 릭작 오케이. 라스고 스바이핸더 에드티르 로말랄 라떼는데 긴장되는데. 자, 고뇌 직작 레더 첨 즈바이핸더에 작업할 거고, 즈바이핸더는 총 사십이 공속 나오면 사 프레임 육 연타 나옵니다. 그러니까 뭐 하급도도 상관없어요. 안수 하나 끼면 되니까 상관없어요. 그러니까 데미지가 삼백육십에서 사백까지 나오는데 사백이 으뜸입니다. 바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에드티르 로말랄 에드 티르 로 말. 자, 삼백사십에서 사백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증덱만 보면 돼요. 자, 쓰리, 투, 원, 짜스고! 삼백구십삼 나이스! 삼백구십삼 나이스! 공속 삼십삼 나이스! 삼구삼 나이스! 칠 빠져! Nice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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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ice!